안녕하세요. 엉터리 다육맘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좀 쌀쌀하네요. 저희 주택 비닐하우스에 가보니까 지금 시간이 9시 반인데 5도입니다. 굉장히 오늘 차갑네요. 날씨가 온도차가 굉장히 낮밤이 심해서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시고요. 지금 데리고 나온 아이들은 방울복랑입니다. 방울복랑. 저희 집에 방울복랑이 꽤 됐는데 다른 데도 보내고 이 방울복랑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제가 키워본 중에서는 왕초보저들이 방울복랑 키우기에는 조금 어렵고요. 제가 처음에 방울복랑을 못 모르고 데리고 왔다가 굉장히 애먹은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방울복랑은 왕초보님들한테는 그렇게 권해드리지는 않고요. 그 대신 얘들은 자구 자체가 물이기 때문에 물을 굉장히 싫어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물을 굉장히 아꼈더니 지금은 아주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지금 잘 자라고요. 요거 지금 보이시면 이게 적심 자국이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요래 요거 적심해서 이렇게 지금 뒤에다 놨는데 지금 요거 뿌리 내렸는지 아직 모르겠습니다. 이거 한참 굉장히 오래됐는데 방울복랑은 건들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제가 그래서 조심스럽게 지금 데리고 나왔고요. 요거는 이제 계절 복랑금이라 그래서 여름에는 굉장히 이 전체가 다 노란색으로 변한답니다. 그래서 요것도 지금 잘라서 적심해서 지금 심어놨는데 상태가 지금 별로 안 좋습니다. 얘들은. 그리고 이제 요거는 원종 방울 복랑금이죠. 요거 좀 적심해서 제가 지금 키울 예정이고요. 요거는 지금 토분에다가 제가 방울복랑금, 방울복랑 이렇게 합식해서 심어놨는데 아우 아주 짱짱하게 변이도 이렇게 보면 변이동 것 같죠? 이 생장점이 없어서 이거 지금 살을려나 모르겠습니다. 그냥 내도 보고요. 저 뒤에도 오늘 적심해 놓은 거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지금 데리고 나왔답니다. 방울복랑은 대체적으로 묵으면은 이게 알사탕처럼 땡글땡글 하면서도 정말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고수님들 그 영상 들어가 보면 와, 묵둥이들 진짜 예뻐요. 그 맛에 반해서 이게 방울복랑을 지금 키우나 봅니다. 근데 저는 뭐 아직 초보자라 지금 그 정도는 안 되고요. 계속 달궈야 되는데 또 이렇게 댕강댕강 자르고 싶어 가지고 이렇게 방울복랑을 지금 데리고 나왔죠. 근데 요거 개체수 늘리는 거 얘들은 지금 방울복랑도 잎꽂이가 잘 안 된다고 봐야 되죠. 굉장히 힘듭니다, 얘들도. 그래서 잎꽂이는 제가 그래도 많이 해놓는 상태인데 요거 방울복랑하고 라울은 제가 많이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적심으로 개체수를 늘리는 방법을 제가 택했고요. 요거 원종 복랑금 요것도 지금 위에 이렇게 여기 보시면 웃자라 있죠? 그래서 요거 좀 잘라서 제가 한번 개체수 늘려보는데, 아우, 방울복랑은 굉장히 힘들답니다. 어쨌든 까다롭고요. 예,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개체수 늘리려고 적심하려고 지금 이렇게 데리고 나왔답니다. 이렇게 해서 요거 지금 제가 적심하려고 가지고 나왔고요. 요거 지금 가위는 제가 지금 불로 소독을 지금 해놓은 상태죠. 반드시 소독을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방울복랑은 굉장히 어려운 애 중에 하나라 제가 어쨌든 요거 보시면 지금 잘라서 제가 지금 뿌리 내렸는데 건들기도 겁납니다. 방울복랑 굉장히 까다로워서 저거 적심해서 지금 이렇게 놨는데 어쨌든 지금 죽진 않고 잘 살아있죠. 그래서 이번에도 한번 제가 제 도전을 하기 위해서 지금 과감하게 적심하려고 지금 데리고 나왔죠. 이거 보시면 요 밑에 이렇게 아그들이 얘들 많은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적심을 지금 얘는 그렇게 많이는 안 될 것 같고요. 이게 그냥 잘 자라는 놈만 이렇게 해서 잘라서 이렇게 됐죠? 요거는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 방울복랑은 요것도 지금 제가 적심해 놓은 건데 어쨌든 여기저기 보내고 나머지 이렇게 제가 키우고 있는데 요것도 지금 적심해 놓은 자리 보이시죠? 적심해서 지금 많이 제가 키우고 있답니다. 이렇게 해서 적심하고 한 3, 4일 뒤에 심어주시면, 말려서 심어주시면 됩니다. 와, 근데 얘들 방울복랑은 진짜 까다로운 걸 제가 절실히 느꼈고요. 이거 진짜 조심하지 않으면은 얘들은 굉장히 키우기 어렵다는 걸 제가 느꼈어요. 이렇게 해서 5개고요. 나머지는 제가 여기 보시면 적심자리가 여기저기 보이실 겁니다. 뭐 성공한 한 아이도 있고 실패한 아이도 있고, 지금 제가 근데 이거 자꾸 이것저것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 그냥 바라만 본다고 이뻐지진 않고, 개체수 늘리는 방법은 이 적심이 가장, 요것도 지금 해보겠습니다. 요 밑에 보시면 자구들이 여기 나서 이렇게 하면 요것도 지금 입장이 막 쪼글쪼글하죠? 물 고파서. 예. 이 정도까지는 내두고 물을 줘야지 얘도 방울복랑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키워보니까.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방울복랑 적심을 해드렸고요. 아, 오늘 하루도 건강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